넥타이만 좋은 걸로 하나, 예쁜 걸로.
아,
그 넥타이는 언제 넥타이야?
이 넥타이는 이거 로스쿨 면접 볼 때. <laughs> 이, 어.
아, 진짜로? 엄청 멋있어. 뿌잉! 아이, 멋있어요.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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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어? 이거 뭐야? 뭐 선물이 있는데? 뭐지? 에르메스. <laughs> 넥타이? 넥타이? <laughs> 어, 뭔데?
<laughs> 뿌이.
어, 뭔데? 고맙다.
응.
<laughs>
<laughs> 빨리 빨리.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에르메스! 어.
감자야, 어떤 거 같아?
좋다.
예쁜 거 같아?
어.
마음에 들어?
아, 그래서 넥타이 얘기를. <laughs> 그런 얘기 안 하는데, 원래.
맞아. 맞아.
앞으로 이거만 메고 다녀야겠다.
내가 엄청 고심해서 골랐어.
나 딱 너무 마음에 든다.
음, 딴, 이렇게 마, 마, 마사지하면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했어.
어. 쉬운데?
쉬워?
아까는 다르다, 아까랑. 어, 가. 아니.
와, 내일 친구 전시회 있어서 전시회 때 가져다 줄 꽃다발 만들 거예요. 띵동 땡.
네, 비염 수술 들어갑니다. 석션.
아, 이거 친구 줘야 되잖아.
아싸, 죄송합니다. 야, 근데 왜 내 얼굴 쪽으로 하는데 무섭게. <laughs> 피티에스디였다. 괜찮아, 여보?
미, 아.
이 사이로?
어.
못 풀겠는데? 나 한 바퀴밖에 안 가봤는데 벌써 꼬였네. 어?
어때? 예쁘지 않아?
어, 잘했네.
아, 첫 번째 꽃 완성.
감자 가는 거 봐.
<laughs>
뭐해?
날렸어. <laughs> 이야. <laughs> 풍선 아트 중인데 얘?
아,
아파트 아파트.
아, 파티.
그래? 꽃 한 송이 완성했어요. 와!
풍
한 이제 쉬셔도 돼요.
아니, 아, 같이 해야죠.
나머지 제가 할게요. <laughs>
재밌어. 풍선 이렇게 하는 거 언제 해보겠냐.
완성! 완성!
오.
아, 안녕하세요.
어, 나 이, 어, 야, 너무 고맙다.
잘 지냈어? 왜 귀엽지 않아?
어.
어제 남편이랑 같이 만들었어.
아, 진짜? <laughs> 감사하다고 전해줘.
아.
고민 안 해도 돼.
약간, 그러니까 마음대로 얘기하자면 오늘 아르켓 가서 강아지 샀거든요.
어, 어.
제가 요즘 아르켓 강아지 옷이 너무 귀여워서 감자 하나 사줬는데 본가에 저희 다른 강아지들도 있어서 강아지 옷들도 같이 이렇게 샀어요. 어때?
맛있어. 아, 쿠키.
아니, 랩 어떤 거?
멋있는 거. 골라줘서 고마워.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음, 맛있노?
와. No worries.
사줬네. 지금
지금 친구 강아지 생파 왔어요.
아니, 아니 뭐 너까지 이러지 말라 그랬어.
친구 강아지 생파 왔거든요. 조명 좋다 자기야.
아, 잠깐만 후인데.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어이, 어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우리 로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로이 생일 축하해.
로이 보세요 로이.
로이 저 처참해졌어.
아니 근데 감자도 그렇더라. 감자도 얼굴부터 먹더라.
음.
우대갈비 먼저 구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맛있다.
음.
아,
음.
아, 이거 맛있네. 뭐야, 이거?
낮에 나오는 거 좋은 거 같아, 그치?
음,
음.
맛있어.
음. 조금만. 많아.
잠깐만.
응. 됐어요?
이걸 다 먹어?
응.
감사합니다.
우와. 아, 네네. 안 섞고 먹는 거래. 진짜 맛있어. 어때?
흘릴 것 같아. 오, 맛있다.
맛있지?
응. 얘 정신 못 남자친구가 열심히 찍어준 거 보여?
뒤에 내가 나오겠다.
나 열심히 웃었어, 웃었어.
응. <laughs>
어, 큰일 났- 맛있어.
너무 맛있지?
음.
약간 눈이 똥, 눈이 삐용 뜨이는. 먹어봐. 우유 아이스크림.
음! 맛있다.
음?
크림, 어, 크림인 줄 알았는데.
음.
음, 사진 많이 찍는다.
내가 먹여줄게.
아닌가? 아이스크림 부족해 보여. 맛있어.
음.
음.
젤라또래.
이게? 와, 이게 젤라또야?
음.
아, 만들어져. 잠시만. 짠. 음.
아, 나 이제 내 오빠가 좋아.
어, 내가 만들어줄까? 안녕. 됐다.
음.
괜찮아? 잘 만들었어?
최고야.
아, 그래? 나 구경하는 재미가 있다.
음.
올라가면 사람 있으면
이런 반지하 집의 묘미 있네.
그거야. 기생충.
응. 트임했어?
너무 달라?
아니.
그러면?
한 표정이 트임한 표정 잘라줘.
언제 먹었어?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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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와. 왜 이렇게 하얘?
부끄러웠어 지금.
그건 뭐야? 뭐?
예쁘다.